지난 이십육 일 본교 어플리케이션이 업데이트됐습니다. 사 년 전 개발 이래 처음으로 이뤄진 개선입니다. 어플리케이션 내부 UI 디자인이 변경되고 성적조회, 강의 정보 등 클래스넷 주요 기능이 포함됐습니다. 또한 전자출결, 사이버 강의 수강 등도 가능해졌습니다. 학우들은 이에 대해 긍정적 반응을 보였습니다.
우선 그 처음 써봤을 때 디자인이 굉장히 좀 깔끔해진 것 같아서 되게 좋았고 어, 열람실 좌석도 알 수 있고 기숙사 통금 같은 것도 이거 이번에 어플로 어, 신, 어, 조정을 할 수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앱이 중단되는 등 여러 오류가 있어 앞으로의 개선이 필요해 보입니다. 또한 모바일 신분증 기능이 분리돼 별도의 앱으로 출시됐습니다. 정보전선원은 학우들의 편의를 위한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일단은 메인 앱 자체를 띄우게 되면 신분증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클릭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제 앱을 실행하자마자 바로 학생증이 뜨니까 어, 본인이 취해야 되는 액션이 하나 줄, 줄었다는 거죠. 키자마자 바로 사용이 가능한 상황을 만들어 놨다는 게 학생증 앱을 분리한 큰 이유 중에 하나겠죠.
한편 본교 어플리케이션은 플레이스토어, 앱스토어에서 설치 또는 업데이트할 수 있습니다. HIBS 김다예입니다.